사람들은 같은 장소에 다시 서 있었다. 처음 보는 공간처럼 둘러보지 않았고 이미 여러 번 사용해 본 위치처럼 몸을 놓고 있었다. 발은 저절로 익숙한 자리를 찾았다. 그 자리는 편하다고 말할 만큼 새롭지 않았고 불편하다고 고칠 만큼 낯설지도 않았다. 다만 이전에 이렇게 서 있었던 감각이 몸 한쪽에 먼저 남아 있었다. 누군가는 발끝의 각도를 아주 조금 바꾸었고 누군가는 그대로 두었다. 그 차이는 굳이 구분되지 않았다. 이미 여러 번 허용되었던 범위였기 때문이다. 같은 방향을 향하고 있었지만 그 방향을 확인하지는 않았다. 앞이 어디인지는 지금 중요하지 않았다. 이 자리에 서는 방식이 이미 정해져 있었고 그 방식은 다시 묻지 않아도 작동하고 있었다. 어깨는 처음보다 조금 더 내려와 있었고 손은 힘을 덜 주는 위치에 머물렀다. 그 변화는 지금 막 생긴 것이 아니라 이전에 반복되며 몸에 남아있던 흔적에 가까웠다. 잠시 아무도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보였지만 완전히 멈춘 상태는 아니었다. 무게는 계속 옮겨지고 있었고 그 이동은 말로 불릴 만큼 분명하지 않았다. 누군가는 체중을 한쪽으로 옮겼고 누군가는 옮기지 않았다. 옮기지 않는 쪽도 머무르는 것으로 분류되지 않았다. 이미 여러 번 사용해 온 방식이 다시 실행되고 있었을 뿐이었다. 이곳에 처음 들어왔을 때의 감각은 더 이상 호출되지 않았다. 대신 이 자리에 어떻게 서 있어야 하는지만 몸이 먼저 알고 있었다. 같은 위치는 여러 번 같은 방식으로 사용되었고 그 사용 흔적은 눈에 띄지 않는 쪽에 남아 있었다. 눈에 띄지 않았기 때문에 굳이 정리되지도 않았다. 아무도 멈추자고 하지 않았고 아무도 나아가자고 하지 않았다. 그 사이에서 같은 위치는 다시 한번 아무 말 없이 그대로 사용되고 있었다. 같은 방식은 계속 사용되고 있었지만 그 사용감은 조금씩 달라지고 있었다. 달라졌다는 말이 아직 필요해질 정도는 아니었다. 몸은 이전에 쓰던 균형을 다시 불러오고 있었고 그 균형은 한 번에 맞지 않았다. 미세하게 조정해야 했고 그 조정은 말없이 반복되었다. 누군가는 잠시 자세를 바꿨다가 다시 원래의 위치로 돌아왔다. 돌아오는 데에는 이유가 필요하지 않았다. 이미 여러 번 그렇게 해왔던 흐름이었다. 같은 간격이 조금 길게 느껴졌고 같은 거리도 조금 다르게 남아있었다. 그러나 그 차이는 아직 정리되지 않았다. 정리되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도 않았다. 어깨는 처음보다 자주 내려갔고 다시 올리는 데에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했다. 그 시간은 지나갔다고 표시되지 않았다. 표시되지 않으니 기다림으로도 분류되지 않았다. 발의 위치는 계속 같아 보였지만 힘이 실리는 지점은 조금씩 바뀌고 있었다. 그 바뀜은 새로운 선택처럼 보이지 않았다. 이미 허용된 범위 안에서 다시 조정되고 있었을 뿐이다. 누군가는 잠깐 시선을 떼었다가 다시 같은 쪽으로 돌려놓았다. 돌려놓는 동작은 의식되지 않았다. 이미 그렇게 하는 것이 기본값처럼 굳어져 있었기 때문이다. 같은 방식은 조금 더 많은 시간을 요구했지만 그 요구는 아직 드러나지 않았다. 몸은 그 시간을 조용히 감당하고 있었고 감당하고 있다는 사실도 밖으로 나오지 않았다. 아무도 지금의 상태를 바꿔야 한다고 말하지 않았다. 말이 없었기 때문에 비교도 생기지 않았다. 비교가 없으니 계속 같은 방식이 유지되고 있었다. 이 반복은 처음처럼 가볍지는 않았지만 무겁다고 부를 만큼 명확하지도 않았다. 그래서 같은 방식은 계속 사용되고 있었고 사용되고 있다는 사실은 여전히 의식되지 않았다. 이동할 수 있다는 가능성은 갑자기 떠오르지 않았다. 대신 움직이지 않고 있는 상태가 조금 더 길어지고 있었다. 같은 위치에 머무는 방식은 이미 여러 번 반복되었고 그 반복은 다음 동작을 요구하지 않았다. 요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검토도 필요하지 않았다. 어딘가로 이어지는 방향은 존재했을 것이다. 그러나 그 방향은 굳이 떠올려지지 않았다. 떠올리지 않아도 지금의 상태는 계속 작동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누군가는 몸을 앞으로 기울였다가 다시 세웠고 누군가는 아무 변화도 주지 않았다. 기울임과 복권은 연결되지 않았고 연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행동으로 번지지 않았다. 같은 간격 안에서 미세한 이동은 계속되었지만 그 이동은 자리를 벗어난 것으로 처리되지 않았다. 이미 여러 번 같은 선 안에서 조정이 이루어졌기 때문이다. 지금 이 상태에서 다른 선택지가 있는지는 확인되지 않았다. 확인되지 않았기 때문에 존재 여부도 문제가 되지 않았다. 몸은 지금의 배치를 한 번 더 유지하는 쪽으로 자동으로 기울고 있었다. 그 기울어짐은 의식적인 결정이 아니었고 결정을 필요로 하지도 않았다. 누군가는 이 자리에 조금 더 익숙해진 것처럼 서 있었고 누군가는 여전히 그렇지 못한 몸을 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 차이는 여전히 이름 붙여지지 않았다. 떠날 수 없는 상태는 아니었지만 떠남은 지금 다루어질 항목이 아니었다. 다루지 않았기 때문에 선택으로 불리지 않았다. 같은 위치는 또 한 번 아무 말 없이 유지되었고 그 유지가 다음으로 넘어가야 할 이유를 아직 만들지 않고 있었다.
침묵은 여전히 같은 자리에 놓여 있었지만 그 안에서의 체감은 서로 같지 않았다. 같지 않다는 사실은 아직 확인되지 않았다. 누군가에게 침묵은 몸을 덜 움직이게 만들었고 누군가에게는 계속 미세한 조정을 요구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 차이는 밖으로 나오지 않았다. 말이 없었기 때문에 비교는 시작되지 않았다. 비교가 없으니 침묵은 모두에게 같은 방식으로 적용되는 것처럼 유지되고 있었다. 같은 간격 안에서 호흡의 리듬은 조금씩 달랐고 그 차이는 정리되지 않았다. 정리되지 않았기 때문에 누구도 자신의 리듬을 조정해야 한다고 느끼지 않았다. 침묵은 어떤 사람에게는 버틸 수 있는 환경이었고 어떤 사람에게는 계속 신경을 써야 하는 상태였다. 그러나 그 구분은 이름 붙여지지 않았다. 누군가는 이 상태에 몸이 맞춰진 것처럼 서 있었고 누군가는 끝내 맞지 않는 각도를 계속 조정하고 있었다. 조정은 눈에 띄지 않는 선에서 반복되고 있었고 그 반복은 문제로 취급되지 않았다. 말이 나오지 않는 동안 침묵은 상태를 흔들지 않는 쪽으로 작동하고 있었다. 누구에게 더 쉬운지 누구에게 더 어려운지는 아직 계산되지 않았다. 같은 침묵은 서로 다른 방식으로 몸 안에서 처리되고 있었지만 그 처리 과정은 밖으로 드러나지 않았다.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침묵은 여전히 하나의 상태처럼 유지되고 있었다. 멈추는 일은 이제 눈에 띄게 쉬운 선택이 아니었다. 그렇다고 계속하는 것이 결정으로 불리지는 않았다. 같은 자세는 이전처럼 바로 맞지 않았다. 한 번 더 조정해야 했고 그 조정은 이미 익숙한 순서로 이루어졌다. 익숙했기 때문에 의식되지 않았다. 몸은 아주 미세한 신호를 더 자주 보내고 있었지만 그 신호는 말로 번역되지 않았다. 번역되지 않으니 판단으로도 이어지지 않았다. 누군가는 잠깐 움직일 수 있을 것처럼 보였고 누군가는 움직이지 않는 쪽이 더 편해 보였다. 그러나 그 차이는 여전히 정리되지 않았다. 같은 위치에 머무는 방식은 조금 더 많은 주의를 요구했지만 그 요구는 아직 드러나지 않았다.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상태는 계속 유지될 수 있었다. 멈출 수 없는 이유는 설명되지 않았다. 설명되지 않았기 때문에 의심도 생기지 않았다. 의심이 없으니 같은 방식은 다시 한번 이어지고 있었다. 이 반복은 이제 처음처럼 가볍지 않았지만 무겁다고 말할 만큼 뚜렷하지도 않았다. 그래서 어느 쪽도 선택되지 않은 채 같은 상태는 그대로 유지되고 있었다. 아무도 지금이 끝에 가까운지 확인하지 않았다.
확인하지 않았기 때문에 끝을 부를 이유도 아직 만들어지지 않았다. 같은 위치는 조용한 방식으로 계속 사용되고 있었고 그 사용은 여전히 선택처럼 보이지 않았다.